음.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독서가 스트레스가 아닌 기쁨이 되는 그날까지 김병완 독서법 티비는 함께합니다. 저는 김병완 독서법 티비를 운영하고 있는 김병완이고요. 한 시간에 한 권 퀀텀 독서법 저자이고 이천십구 년 출간된 베스트셀러 공부에 미친 사람들의 저자이기도 합니다. 또한 저는 대한민국 넘버원 책쓰기 학교 독서법 학교 김병완 칼리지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김병완 독서법 티비 구독 이벤트를 지금 실시하고 있습니다. 구독해 주시는 분들 중에 한 분을 선발해서 열 권씩 총 열 분에게 백 권의 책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해 주세요. 다른 곳에서 들을 수 없는 고품격, 어, 방송입니다. 왜냐하면, 어, 뭐 십 분 만에 주역 통달하기, 어? 주역에 입문하시고자 하시는 분들, 주역에 대해서 호기심을 느끼시고 계신 분들한테, 어, 큰 도움이 되는 방송이고요. 일 편, 이 편이 있습니다. 또 독서 약소국 일본을 독서 강대국으로 만든 단 하나의 사건 뭐 있는 것처럼 다양하고 흥미로운 주제를 많이 다루고 방송하고 있습니다. 많은 시청, 구독 바랍니다. 자, 자 오늘, 오늘의 주제는 드디어 구 년 동안 숨겨왔던, 어, 그 어디에서도 얘기하지 않았던 제 자신에 대한 비밀입니다. 나는 어떻게 삼 년 동안 만권 독서를 할 수 있었나? 여러분, 제가 그동안 많은 유언비어, 많은 오해, 많은 의심을 받았죠. 음. 자, 먼저, 어, 어떻게 삼 년 만권 독서를 할 수 있었는지를 최초, 최초, 최초 공개합니다. 처음으로 공개합니다. 그 어디에서도 얘기하지 않았던 얘기를 해드릴 것입니다. 조금 후에. 네. 자, 어쨌든 자, 그 전에 몇 가지 한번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할 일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여러분들은 엄청난 딜레마에 걸리셨어요. 왜냐? 첫 번째 생각해 보세요. 삼 년 동안 만 권이라는 어마무시한 양의 독서를 하지 않았다면, 어, 독서를 하지 않았다면 삼 년 동안 육십 권의 책을 계속 출간하고 또 이천십일 년부터 매년 베스트셀러 작품을 계속 계속 출간하는 이런, 이런 저력, 이런 저력을 가진 사람을 에 대해서 설명할 길이 없어요. 그러면 천재 작가라고 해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둘 중에 하나밖에 선택할 수 없어요. 삼 년 만권 독서를 김병완 작가가 했다는 것을 믿든가, 이게 믿기 싫고 의심이 된다면, 그러면 삼 년 만권 독서도 안 한 사람이, 평범한 사람이 이렇게 삼 년 동안 육십 권의 책을 출간하는, 어?
대한민국에서 삼 년 동안 육십 권의 책을 출간한 사람은 한 명밖에 없어요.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사람. 어, 그리고 또 뭐 출간만 하고 땡이 아니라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십구 년 올해까지도 이미 매년 베스트셀러를 수도 없이 계속 출간하고 있다는 거죠. 음, 그렇다면 삼 년 만권 독서를 했다고 믿기 힘드신 분, 믿기 힘드신 분들은 김병완 작가가 천재 작가라는 말밖에 안 되는 거예요. 자, 이 둘 중에 뭘 믿으시게요? 저는 평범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삼 년 만권 독서, 독서의 위력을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는 거죠. 음, 여러분 믿기 힘들어도 둘 중에 하나는 믿어야 됩니다. 자, 삼 년 만권 독서 했다는 게 훨씬 더 믿기 쉽죠. 김병완 작가가 어디 봐서 천재 작가입니까? 그러니까 어? 삼 년 만권 독서 했다는 걸 믿으세요. 자, 그냥 이렇게 얘기하면 아무도 믿지 않죠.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 방송을 끝까지 듣게 되면 김병완 작가가 삼 년 만권 독서를 아 저렇게 해서 저렇게 해서 할 수 있었구나라는 걸 구십 퍼센트 이상의 분들이 납득하실 수 있게 제가 오늘 최초로 삼 년 만권 독서의 비밀 세 가지, 비법 세 가지를 말씀해 드릴 겁니다. 조금 이따가. 자, 어, 그리고요, 어, 자, 어, 저는 과연 어떻게 삼 년 동안 만권 독서를 할 수 있었을까? 여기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옛날부터, 어? 처음부터 의심부터 하고 그냥 삼 년 만권 독서는 가짜다, 거품이다, 허풍이다, 어? 말도 안 된다, 만화책만 읽었을 것이다, 목차만 읽었을 것이다, 제목만 읽었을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해요. 많은 사람들이. 저는 그 얘기를 들었지만 칠 년 동안 그냥 조용히 있었습니다. 왜? 뭐, 어? 개가 짖어도 기차는 달리기 때문이죠. 뭐 어떻게 해요. 뭐, 어? 그 사람들이 안 믿는 걸 어떻게 해요? 아니면 제가 잘못이죠. 삼 년 동안 삼천 권만 읽었다고 하면 사람들이 야, 열심히 하셨네, 고생하셨네, 수고하셨네, 어? 의심하는 사람이 굉장히 없었을 건데, 괜히 삼 년 동안 만 권이나 독서를 해가지고 사람들 의심을 받고, 의심의 눈초리, 의심을 받고, 어? 이게 뭐 제가 잘못한 거죠. 너무 많이 읽은 게 제가 잘못이죠. 음. 제가 그동안 조용히 있었던 이유는 굉장히 바빠요. 오늘도 책쓰기 수업이 두 개나 있어요. 지금 바로 가야 돼. 세 시부터 여섯 시 책쓰기 수업이 있고요. 일곱 시부터 열 시까지 책쓰기 수업이 있어요. 지금 내일은 독서법 수업도 있고 책쓰기 수업도 있고요. 제가 이렇게 바쁘게 살아왔단 거죠. 옛날에는 오전, 오후, 저녁 책쓰기 수업이 있었어요. <laughs> 어? 옛날에 외부 특강이 새벽에, 오전에, 오후에, 저녁에, 어? 외부 특강을 하루에 네 번을 하게 되면 사람 탈진해요. 여러분 지쳐요. 탈진해요. 아, 진짜 힘, 힘들죠. 그렇게 바쁘게 지금까지 살아왔고요. 지금도 독서법 수업은요, 퀀텀 독서법 수업은 강의장이 꽉 차요. 한 달 전에 사전 마감되고, 여러분 토요일마다 김병완칼리지 오세요. 오후 두 시에 시작하니까 오세요. 오후 두 시에 강의장이 꽉 찬지 안 찬지, 그리고 어? 계속 멈추지 않고 수업을 하고 있는지 안, 그리고 전국에서 오고 있는지 안 오고 있는지 와서 보면 될 거 아니에요. 그렇게 열심히 하면. 자, 어, 이제 제가 확실히 밝히겠습니다. 예. 그동안 조용히 살아왔는데 어, 좀 이렇게 어, 많은 사람들이 제대로 아는 것도 그분들의 어떤 독서력 향상에 도움이 될 것이라는 생각에, 어, 그리고 또 제가 유튜브를 시작했기 때문에 어, 또 밝힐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고 타이밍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물론 칠 년이나 제가 숨겼지만, 제가 처음에 삼 년 동안 만권 독서하고 삼 년 동안 육십 권 출간할 때요, 막 여기저기서 방송국에서 신문기, 신문사에서 인터뷰 요청이 많이 왔는데 일 년 동안 또 조용히 다 거절했어요. 일 년 동안. 왜? 책 읽기, 책 쓰기에 더 집중해야 되기 때문에. 어. 그런 사실을 여러분 아는 사람 별로 없죠. 자, 여기서 딱 두 가지만 짚고 넘어가죠. 첫 번째, 삼 년 만권 독서를 할 때 저는 속독법을 사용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절대 사용해요. 속독법을 배운 적도 없고요. 뭐 솔직히 초등학교 때인가 속독학원에 한번 간 기억은 있는데 뭐 한 달도 안 돼서 그냥 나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속독법을 할 수도 없고 속독법을 배운 적도 없고 속독으로 제가 책을 읽은 게 아니다. 음. 여러분 속독법 너무 좋아하지 마세요. 왜? 너무 빨리 읽는 것도 안 좋고 너무 느리게 읽는 것도 안 좋아요. 적당히 한 시간에 한 권, 한 시간에 한 권 퀀텀 독서법, 요게 가장 좋은 속도가 아닐까요? 자, 어쨌든 저는 속독법으로 읽은 게 아니다. 두 번째, 엄청나게 수준 높은 고전을 읽은 게 당연히 아니죠. 사람들은 이상해. 여러분 정말 수준 높은 고전은요, 자, 칸트의 순수 이성 비판, 애덤 스미스의 뭐 국부론, 자, 칸트의 순수 이성 비판 같은 책을 눈으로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정독했다고 여러분 그 책의 내용의 몇 프로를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여러분 일 퍼센트도 이해 못해요. 오해만 합니다. 오해. 즉 이거는 평생 공부하는 스터디하는 분야지 읽을 책이 아니에요. 음. 뭐 읽으면 좋죠. 근데 자, 이런 책들은 뺐다는 거죠. 어, 이런 책들. 그러니까 저는 그냥 평범한 자기개발서 위주로 많이 읽었어요. 솔직히 얘기드리면. 어. 어, 여러분 자기개발서 너무 무시하지 마세요. 어? 그 자기개발서가 어? 사람의 인생을 바꾸고요. 어? 성장시켜요. 여러분 자기개발서 절대 무시하지 마세요. 자기개발서 작가이기 이전에 독자로서 여러분 자기개발서 무시하지 마세요. 자, 삼만 권 독서의 비밀. 자, 이제 슬슬 한번 본론에 시작해 볼게요. 자, 삼만 권 독서의 비밀 뭔가요?
딱 네 가지예요. 어, 여러분, 삼만, 삼 년 만권 독서의 이 엄청난 비밀을 책으로서도 쓸 수 있는데 제가 딱, 어, 책도 쓰지 않고 이때까지 아, 어디에서도 얘기하지 않았는데 삼 년 만권 독서를 한 김병완 작가의 이 삼 년 만권 독서의 비밀을 딱 네 가지로 얘기할 수 있어요. 어? 첫 번째는 tipping point의 법칙, 두 번째 수련의 법칙, 복리의 법칙, 세 번째 마태 효과, 마태 효과 법칙, 네 번째 몰입과 체력의 법칙. 요 네 가지인데 오늘은 한 세 가지 정도에 대해서만 먼저 말씀해 드릴 거예요. 자, 첫 번째 독서의 tipping point 법칙. 여러분, 독서의 tipping point 경험해 보셨나요? 경험해 보셨나요? 독서의 tipping point 법칙, 이게 뭔지 아세요? 자, 이거, 이거, 이거 보이시나요, 이거? 응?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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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뭔가요? 이게, 이게 뭔가요? 자, 첫 번째, 여러분 반드시 이 독서의 tipping point 법칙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하루에 열 시간 이상씩 독서에 투자를 해야 되고, 이것이 멈추면 안 돼요. 뭐 몇 개월 하다가 또 멈췄다가 또 하다가 이러면 안 돼요. 물, 물이 백 도씨까지 끓이기 위해서는 멈추지 않고 지속적으로 해야 되는 것처럼. 그래서 웬만한 사람이 웬만한, 웬만큼 읽어서 도저히 안 돼요. 그래서 이 독서의 tipping point를 경험한 사람이 대한민국에 정말 많지는 않아요. 거의 없다고 봐야 되겠죠. 음, 왜냐하면 여러분 직장생활 하면서 그 힘들게 직장생활 하고 저녁에 퇴근해서 지친 몸, 지친 몸과 마음으로 두세 시간씩 뭐 책을 읽는다고 해도 그걸 십 년을 한 거하고요. 하루 온종일 생생한 에너지를 가지고 하루 온종일 독서를 하면서 삼 년을 한 거하고 어느 게 더 독서를 많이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이거는 수준 차원이 달라요. 어. 회사를 그만두고 독서를 하는 거하고 회사를 계속 다니면서 퇴근해서 남는 시간에 독서를 하는 거하고는 차원이 달라요. 음. 자, 어쨌든 세상은 정확해요. 한 가지를 포기하지 않으면 다른 걸 얻을 수 없어요. 여러분, 주먹을 꽉 쥐고 있으면 절대 이 주먹에 있는 걸 놓지 않으면 딴 걸 쥘 수가 없어요. 놓아야지 딴 걸 쥘 수 있어요. 음. 놓아야지 딴 걸 쥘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먹고 사는 거, 처자식을 먹여 살리는 거, 직장, 커리어, 세상의 어떤 부와 명예, 세상의 어떤 인정 다 포기할 수 있나요?
포기할 수 없잖아요. 근데 저는 다 포기하고 그걸 다 포기해. 왜? 책에 미쳤기 때문이죠. 다 포기하고 하루 종일 책만 읽어요. 제가 도서관을 왜 좋아하는지 아세요? 도서관은 사람을 차별하지 않아요. 차별하지 않아요. 도서관은 사람을 무시하지 않아요. 그래서 도서관은 저한테 힐링 장소였어요. 그리고 그 힐링 장소가 결국 저한테 스탠딩 장소가 되어준 기적의 장소가 된 거죠. 여러분, 독서의 tipping point. 자, 이 tipping point에 대해서 좀 더 설명해 드리면, 이 tipping point는 시카고 대학의 어? 그로진스 교수가 음? 어, 천구백오십칠 년에 어? White flight 연구에서 처음 사용한 용어예요. White flight. 여기서 화이트는 백인종을 얘기하고 플라이트는 막 옮겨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어떤 지역에 백인의 중, 백인 중산층들이 갑자기 엄청나게 많이 이주를 막 해요. 어, 갑자기. 왜냐하면 거기에 갑자기 어, 흑인들이 서서히 들어와서 살다가 이 비율이 흑인의 양이 갑자기 어느 순간에 tipping point를 지, 지나는 지점부터 이 백인들이 엄청나게 많이 이주를 해요. 왜냐하면 흑, 그 당시에 이제 백인들이 많이 들-, 흑인들이 많이 들어와 살면 이제 범죄율이 높아지고 막 이런 하기 때문에 이렇게 white flight 현상이 일어나는데, 이것을 응? 시카고 대학의 그로진스 교수가 처음 tipping point라고 얘기했어요. 더 쉽게 얘기해서 tipping point는, 독서의 tipping point는요, 한 권 한 권 작은 변화를 일으키고 자, 자꾸 뭐 티도 안 나죠. 한 권 한 권 읽으면. 근데 이 한 권 한 권 계속 읽다가 어느 정도 순간에 쌓이고 쌓이면 바로 그 쌓이고 쌓이고 마지막 순간에 마지막 한 권을 읽었을 때 폭발적인 독서, 폭발적인 임계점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는 그 독서의 임계점, 그거하고 전혀 차원이 다른 거예요. 이 독서의 tipping point는. 음, 왜냐하면 독서의 tipping point를 제대로 경험하기 위해서는 하루에 열 시간 이상, 최소 일 년에서 이 년 이상 하루도 빠지지 않고 독서를 해야 하는 게 필요하죠. 그래서 이게 어마어마한 일이죠. 어. 하루 열 시간 이상 밥 먹고 독서만 하고 일 년에서 이 년 이상 해야지 독서의 tipping point를 경험할 수 있어요. 그래서 직장을 다니면서 독서한다는 건 이건 정말 대단하신 분들이에요. 어쨌든 자, 어, tipping point, 우리가 무엇인가를 연습할 때 똑같아요. 성과는 이 연습에 비례해서 이렇게 대각선으로 시간에 따라 단계적으로 올라가지 않아요. 갑자기 처음에는 변화가 하나도 없다가 갑자기 확 올라가는 거예요. 어. 보세요. 우리가 이 tipping point가 돈을 버는 거하고도 많이 사람들이 얘기를 해요. 처음에 첫 일억을 버는 데는 십 년이 걸린대요. 그런데 그 다음에 일억에서 십억으로 가는 데는 삼 년도 안 걸린대요. 그리고 십억에서 백억이 되는 데는 일 년밖에 안 걸린대요.
저는 경험이 없어서 모르겠는데 맞나요, 이 말이? 어쨌든 그 부자들이 이런 얘기를 해요. 어? 이게 뭐야? 부의 tipping point죠. 그러니까 백억을 번 사람, 천억을 번 사람들은 이 tipping point를 경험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하지만 저는 독서의 tipping point를 경험했다는 거죠. 독서의 tipping point. 삼 년 만권 독서에서 비밀 중에 하나지만 tipping point 효과예요. 대략적으로, 대략적인 비유로 말씀드릴게요. 꼭 그렇다는 거 아니에요. 꼭 이렇게. 근데 제가 첫 번째 천 권을 돌파할 때는 한 일 년? 일 년보다 더 많이 걸렸는지 더 적게 걸렸는지 하여튼 일 년 정도가 걸렸다고 그냥 생각하면, 그 다음 천 권을 돌파하는 데는 일 년이 걸린 게 아니라 뭐 한, 뭐, 어? 한 십 개월이 걸린 거. 또 그 다음 천 권을 돌파하는 데는 또 뭐 육 개월 걸리고, 그 다음 천 권을 돌파하는 데는 뭐 사 개월, 오 개월 걸리고, 그 다음 천 권을 돌파하는 데는 사 개월, 뭐 삼 개월 걸리고, 이런 식으로 이 tipping point의 곡선하고 비슷하게 독서를 했던 것이라고 생각이 되는 거죠, 지금. 그래서 이 tipping point, 왜냐하면 에디슨이 디트로이트 도서관에 있는 책을 한 권 한 권 읽은 게 아니라 도서관을 통째로 먹어치웠다고 했잖아요. 여러분, 그게 이해가 되세요? 근데 저는 이 tipping point를 경험하고 나서 이해가 돼요. 음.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되는 거예요. 지금 하라고 하면 못해요. 삼 개월 만에 천 권 읽어라. 아우, 못해요. 왜? 아, 할 수 있는 조건이 있어요. 제가 앞, 지금 오늘부터 당장 이제 하는 거 다 때려치고 도서관 들어가서 하루 열 시간 이상, 한 일 년 육 개월 동안 하루 열 시간씩 책만 본다면 또 할 수 있어요. 어. 근데 그 일 년 육 개월 동안, 어? 저 먹여 살리고 저의 연봉 주실 분 있으면 저도 하, 하죠. 자, 어쨌든 tipping point의 맹점은 하루 열 시간 이상 해야 되고, 이걸 일 년에서 이 년 이상 지속을 해야 tipping point를 경험하게 된다는 거죠. 음, 그래서 독서의 tipping point 효과도 있다는 거. 부의 tipping point 효과도 있듯이 독서의 tipping point 효과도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천억 번 사람들 보면, 야, 천억, 지금 내가 일억 버는데도 십 년 걸렸는데, 야, 저 사람은 천억을 벌었어? 산술적으로 계산하면 천 년이 걸려야 될 거 아니에요. 만 년이 걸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저 사람은 십 년, 이십 년 안에 했단 말이죠. 뭔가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게 부의 tipping point 효과라는 거죠. 음. 자, 하지만 삼 년 만권 독서의 비밀이 tipping point가 다가 아니에요. 이거는 작은 비밀이에요. 자, 왜냐하면 더 큰, 더 진짜 비밀이 있으니까요. 자, 삼 년 만권 독서한 김병완 작가의 진짜 비밀은 지금부터입니다. 지금부터. 그건 뭐냐면 독서의 마태 효과, 그리고 몰입과 체적의 법칙, 이 두 가지 비밀인데, 먼저 독서의 마태 효과의 법칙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
미국의 사회학자 로버트 버튼이 처음 주장했죠. 부익부 빈익빈 효과라고 보시면 돼요. 부자는 점점점 부자가 돼. 가난한 사람은 <laughs> 점점 더 가난해진다는 거죠. 백억 부자는 천억 부자가 되는데 일억을 가진 사람은 어? 십억을 가지는 것도 쉽지 않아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더 부자, 더 가난해진다는 거죠. 여러분, 평생 책을 백 권도 제대로 읽지 않은 사람이 응? 책 한 권 읽는 건 정말 어려워요. 엄청난 노력과 있는. 그래서요, 평생 책 한 권 처음부터 끝까지 정독을 제대로 읽어보지 않은 사람들이 평생 그렇게 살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책을 처음부터 끝까지 한 권을 처음부터 끝까지 딱 읽게 되면 엄청난 희열을 느끼고 쾌감을 느끼고 인생이 달라지게 되는 거예요. 문제는, 문제는요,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자기계발서를 천 권 정도만, 어? 한 삼 개월 안에 뭐 일 년 안에 천 권 정도만 읽어서 까먹기 전에, 그래서 이게 tipping point 효과가 중요한 게 까먹기 전에 일 년 안에 다 그게 기간이 중요한 거예요. 자, 여기서도 그래요. 만약에 천 권 정도 읽은 사람이 있다면, 자기계발서를 천 권 정도 읽은 사람이 있으면요, 웬만한 자기계발서 읽는 게 굉장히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굉장히 쉬워요. 굉장히 쉬워. 한두 시간에 읽을 수 있어요. 여러분, 근데 천 권만 읽어도 이런데 이천 권 읽은 사람은 어떨까요? 그것도 망각하기 전이라면 일, 이 년 안에 읽은 개수가 이천 권이에요. 여러분, 이천 권만 읽어도 이런데 만약에 사천 권, 오천 권 읽은 사람은 웬만한 자기계발서 읽는데 여러분 한 시간도 안 걸려요. 여러분, 자기계발서 그러면 칠천 권, 팔천 권 읽은 사람은 웬만한 자기계발서 여러분 읽는데 몇 분 걸리는지 아세요? 여러분, 오천 권만 읽어도요, 웬만한 자기계발서 봐도 내가 자기가 알고 있는 내용이 이미 책 속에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다 있어요. 이게 마태 효과예요. 독서의 마태 효과. 자, 여러분, 자, 세 번째. 어? 이제 좀 이해가 가세요? 납득이? 자, 세 번째. 몰입과 체력의 법칙. 여러분, 경제학 박사들이 경제학 책 읽는데 몇 분 안 걸리겠죠. 이해는 더 깊이 하면서. 근데 경제학 책을 한 번도 안 읽은 사람들이 경제학 책 읽으면요, 한 달 걸려요. 한 달. 자, 세 번째 법칙. 더 중요한 법칙이에요. 김병완의 삼 년 만권 독서의 더 중요한 법칙. 세 번째 법칙이 몰입과 체력의 법칙이에요. 여러분, 체력 좋으세요? 저는 특수부대 나왔는데요. 특수부대에서 훈련받으면서 굉장히 행복해서. 왜? 체력이 제가 특수부대원들보다 훨씬 뛰어나니까. 그러니까 남들을 월등히 압, 압도하는 거죠. 여러분, 그런 거 해봤어요? 안 해봤잖아.
여러분 체력이 좋습니까? 에너지가 강합니까? 저는 에너지가 강해요. 막 날아다닌다고 그래 사람들이. 자, 어쨌든 왜냐하면 체력이 안 좋은 사람들은요, 이 도서관에서 하루에 딱딱한 의자에 앉아서 열다섯 시간 책만 읽어야 돼요. 여러분 할 수 있나요? 굉장히 힘든 거예요 이거. 어? 여러분 몰입을 자주 하시나요? 저는 몰입을 정말 자주 해요. 여러분 몰입을 하게 되면 열 시간 할 걸 한 시간 만에 할 수 있어요. 몰입이 했기 때문에. 몰입이 뭐예요? 몰입은 자기가 뭔가를 하기 위해서 정말 의도적으로 집중하는 게 아니라 집중을 뛰어넘는 거예요. 그냥 독서를 한다 이러면 책과 나, 내가 하나가 돼버리는 게 몰입이에요. 그걸 경험하셨나요? 이거죠. 저는 경험 많이 했어요. 저는 대학교 때부터 경험했어요. 대학교 때 저는 수영장을 가면 아침 먹기 전에 왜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서 왜 아침 운동하려고 아침 식사 전에 운동하잖아요. 한 시간씩 삼십 분씩. 운동하려고 수영장에 딱 가서 수영을 해서 막 수영하는 게 너무 재밌어요. 그러니까 수영을 막, 막 너무 재밌어서 하고 있는데 갑자기 방송이 나와요. 수영장 문 닫을 시간이라고 나가라고. 그러니까 보니까 아침 여섯 시에 수영을 했는데 저 아침도 안 먹고 점심도 안 먹고 화장실도 안 가고 열두 시간을, 아니 오전 여섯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열두 시간을 수영만 한 거예요. 완 그런 경험이 저한테 있어요. 제가 에너지가 좀 강합니다. 몰입이 강합니다. 어. 그러니까 그런 어떤 어? 체력도 엄청 강해요, 여러분. 자, 몰입과 체력이 있으니까 에너지가 있으니까 에너지로 독서를 하는 거죠. 뚫는 거죠, 책을. 자, 이런 몰입과 체력의 법칙. 몰입에 대해서 여러분 한번 찾아보세요. 정말 어, 몰입, 몰입을 하게 되면 엄청난 거예요. 그래서 이 삼 년 만권 독서의 이 세 가지 비밀의 원리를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릿, 기계, 끈기라는 단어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어요. 자, 여러분 이제 어? 처음으로 최초로 제가 공개해서 삼 년 만권 독서에 대해서 아, 김병완 작가가 진짜 한 거구나, 납득이 훨씬 더 잘 가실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자, 남아수독 오고서란 말이 있죠. 어? 사람으로 태어나서 죽기 전에 다섯 수레의 책을 읽어라. 현대로 이렇게 환산하면 다섯 수레가 삼천 권 정도라고요. 여러분 삼천 권의 책을 읽어야 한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자, 오늘의 김병완 독서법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